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줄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을 통해 회복과 존귀케 됨을 믿는 자이다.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을 통해 회복되고 존귀케 됨을 믿는 자이다 말해줍니다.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서 30장 12절부터 24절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이 고난을 받고 그 고난 속에서 이제 어떻게 회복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2절부터 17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상처와 죄를 고쳐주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18절부터 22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삶의 자유와 풍성함을 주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3절과 24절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향해 진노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처를 그리고 죄를 고쳐주시고 씻어주십니다. 그들의 죄를 고쳐주시는 그 하나님은 특별히 사람이 이 죄를 씻을 수 없고 사람으로는 회복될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우리의 회복자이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 그들을 노력하던 모든 대적들은 하나님께서 쫓아내시고 심판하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의 상처를 씻고 이제는 그 상처 위에 새살이 돋게 하시고 고쳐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으로 고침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상처, 우리의 인생의 상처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성경은 말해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상처에서 고쳐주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는 자유인이 되게 하십니다. 18절 말씀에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 거처를 회복시키고 성읍을 언덕 위에 건축하고 보루를 규정에 따라 사람의 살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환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새로운 환경이 그들이 이제 새롭게 살게 될 터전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함으로 그들이 감사와 즐거움의 노래를 부를 때 그들은 그 후에 번성하고 존귀함을 얻게 되고 그들의 회중은 굳게 서게 될 것이다 말합니다. 이전에 있던 수치를 벗고 자유인이 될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가 존귀한 사람으로 불리게 된다고 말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그들은 70년 동안 다른 나라의 지도자의 인도함을 따랐습니다. 그 통치는 결코 그들에게 자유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21절 말씀에 보면 그 영도자, 그들의 지도자와 통치자는 그들 중에 나올 것이다 말합니다. 더 이상 다른 나라 사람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해방이 된 것이죠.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이시다. 시내산에서 언약하셨던 그 하나님은 다시 그들에게 언약하십니다. 22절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의 단면을 보여주신 구절이 23절과 24절인 것이죠. 하나님의 노여움은 악인의 머리 위에 회오리 칠 것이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뜻한 바를 행하여 돌이키지 아니할 것이다 말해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는 악인을 향해 회오리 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갈 때 우리의 죄를 벗고 이제는 허물진 백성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과 정의의 통치를 따르는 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진실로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그리고 당신의 진리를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이제 자유민으로 살게 하시며 풍성하고 존귀한 자로 세우실 뿐 아니라 다시는 죄에 물들지 않는 자로 우리를 세우신다고 하실 때 그분의 진실한 사랑과 그분의 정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분은 당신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또한 당신의 정의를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이죠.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를 씻어 당신의 사랑을 증거하셨고 당신의 죄를 미워하시는 그 온전한 정의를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분의 정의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은혜로 입혀졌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길을 따르십시오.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결코 무겁지 않고 우리가 따르는 그 길은 영광의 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진정한 우리의 통치자이신 주님, 그 사랑과 정의 아래 자신을 새롭게 하고 우리를 존귀히 여기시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상처투성이었던 우리를 치료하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환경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며 인도하시는 주님, 당신의 사랑과 정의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향한 진정한 당신의 사랑과 정의를 이루셨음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동안 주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